안녕하세요, 리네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코나로 만드는 헤링본 스티치 카드 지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준비물은 코나 한 볼 사용할 거고요. 코바늘은 모사용 칠 호 코바늘 사용할 건데 손땀이 조금 빡빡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사이즈를 조금 큰 걸 사용하시는 걸 권해 드릴게요. 헤링본 스티치가 특히나 조금 어, 다른 스티치보다 빡빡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바늘을 조금 여유 있게 사용해 주시고요. 가위, 돗바늘, 그리고 이 마커. 첫 코랑 마지막 코를 잘 체크해줘야 스티치가 모양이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마커는 챙겨주시고, 그리고 솔트레지 사용할 거예요. 솔트레지는 팔 밀리미터 사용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카드 지갑 떠보겠습니다. 자, 사슬을 열여덟 코를 뜰 거예요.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열여덟 코의 사슬을 만들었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몸통을 뜰 텐데 이 지금 이렇게 V 모양의 사슬이 있잖아요. 원래 첫 단을 뜰 때 대부분 이렇게 뒤집어서 코 산에다가 뜨는데 지금 이 현 상태에서 이렇게 앞면, 이렇게 뒷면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굳이 코산을 찔러 넣지 않고 이 V 모양을 가운데를 찔러 넣어서 한쪽 한쪽 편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열여덟 코의 사슬 만들어 놓고 기둥코 하나 올리고 이쪽 먼저 V 중에 왼쪽 먼저 편물을 만들어 줄게요. 기둥코 세우고 기둥코 제외하고 열여덟 번째 코 이 자리에다가 바늘 찔러 넣고 짧은뜨기를 위해서 코를 걸어내 오는데 이때 쭉 실을 한번 당겨주세요. 그냥 일반 짧은뜨기 하듯이 이대로 뜨지 마시고 코를 살짝 늘려줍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, 그리고 첫 코에 마커를 걸어주고 갈게요. 그래야 음, 헤링본 뜨기는 뜨다 보면 첫 코와 마지막 코가 헷갈린다고 많이 말씀하시거든요. 그래서 첫 코 표시 해두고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첫 코를 떴어요. 짧은뜨기 첫 코 했고요. 지금부터 헤링본 스티치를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할 텐데 일반 짧은뜨기 하듯이 할 때 지금 이렇게 쭉 당겨서 늘려놨던 왼쪽 다리 있죠? 지금 짧은뜨기 코 중에 왼쪽 다리, 왼쪽 다리에 바늘을 먼저 찔러 넣어서 지금 걸려있는 뜨던 코 하나, 한 가닥, 그리고 다리를 왼쪽 다리를 하나 걸어서 한 가닥, 이 두 가닥을 걸어서 떠야 하는 코에 바늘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실을 감아서 나와서 쭉 한번 당겨줘서, 당겨줘요. 그리고 다리 길이를 이렇게 늘려주는 거죠. 이렇게 세 가닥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세 가닥을 한꺼번에 통과. 이렇게 떠줍니다. 이 이후에도 지금 바늘에 원래 걸려있는 거 하나, 제일 세 가닥 중에 제일 왼쪽 다리 하나 걸고 다음 코에 바늘을 찔러 넣고 실을 걸어 나오고 걸어 넣은 상태에서 쭉 한번 당겨주세요. 이렇게 당기는 길이가 일정해줘야 모양이 예쁘게 나오니까 걸고 나와서 똑같이 쭉 같은 힘으로 쭉 당겨주세요. 그리고 세 가닥이 걸려 있을 때 실을 걸어서 한꺼번에 슝. 다시 한번 왼쪽 다리 걸고 바늘에 넣, 바늘을 코에 넣고 걸어 나와서 일정한 힘으로 쭉 세 가닥을 한꺼번에 이렇게 걸고 쭉 슝 이렇게 걸고 찔러 넣어주고 실 걸어와서 살짝 제껴서 길이를 맞춰주고 세 가닥을 한꺼번에 투루룩 이렇게 떠줍니다. 어, 지금 앞면이나 뒷면이 한쪽 면이 되어줄 열여덟 코를 뜨고 반대쪽도 뜰 거거든요. 일단 열여덟 코 먼저 뜨겠습니다. 자, 한쪽 면에 열여덟 코를 다 떴어요. 그리고는 이제 편물 방향만 바꿔주고 하던 그대로 뜨면 되거든요. 자, 지금 제일 왼쪽 다리 걸어주고 방금 떴던 그 자리 그대로 떠주어야 합니다. 지금 뜬 자리, 이게 편물을 뒤집고 반대편을 뜨는 거기 때문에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떠서 슝 당겨주고 쭈루룩. 자, 이번에 떴던 코 바로 다음 코에 또 뜰 거예요. 왼쪽 다리, 왼쪽 제일 끝에 코 다리를 걸어주고 이번에 떴던 코 다음 코, 이번에 뜬 코 다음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저는 이 실꼬리 편물이랑 같이 붙잡고 묻어서 뜰 거예요. 그래야 실 정리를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고 실 걸어 나와서 쭉 당겨줍니다. 그리고 주르륵. 이것도 똑같이 마지막 코까지 총 서른여섯 코가 되도록 한쪽 면에 열여덟 개씩 총 서른여섯 코가 되도록 일 단을 뜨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 단을 서른여섯 코를 다 뜨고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할 거예요. 빼뜨기 하기 전에 저는 마지막 코, 마지막에 뜬 서른여섯 번째 코에 마커를 걸고 갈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코랑 마지막 코가 많이 헷갈린다고들 하시기 때문에 매단의 첫 코와 마지막 코 체크하고 빼뜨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빼뜨기 할 때도 제일 왼쪽 다리, 제일 왼쪽 세 가닥 중에 제일 왼쪽 거 바늘을 걸어두고 첫 번째 코 찔러 넣고 빼뜨기는 이렇게 통과해서 바로 쭉 당겨주면 되죠. 자, 이렇게 일 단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단을 뜰 건데요. 이 단은 기둥코 올려주고 원통뜨기지만 편물을 뒤집습니다. 편물을 거꾸로 뒤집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겉면에서 바늘을 찔러 넣어서 안쪽 면에서 뜨는 거예요. 이게 헤링본 뜨기는 짝수단이 제일 많이 헷갈린다고들 하시거든요. 편물을 진행 방향을 갑자기 뒤집고 그리고 바늘을 이렇게 앞에서 찔러 넣는 게 아니라 뒤에서 코를 보면서 찔러 넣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 헷갈린다고들 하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기둥코를 올려주고 편물을 뒤집었더니 여기가 코가 하나 있죠. 근데 여기는 빼뜨기 하면서 정리한 코고요. 이게 첫 코입니다. 마커를 걸어두었던 이 자리가 첫 코예요. 지금 만약에 이 마커를 걸지 않았다면 당연히 이 코가 첫 코인 줄 알고 떠버렸겠죠. 그러면 코수가 자꾸 늘어납니다. 그래서 마지막 코, 첫 코 마커를 달아주는 것이 제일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기둥코 올렸고 편물을 살짝 뒤집어서 뒤에서 바라봤을 때 뒤에서 바늘을 넣을 거기 때문에 겉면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첫 코를 찔러 넣어줘요. 그러면 이 코 머리에 두 가닥이 바늘에 걸렸잖아요. 근데 이제 헤링본 뜨기를 할 때 이 두 가닥만 찔러 넣어서 뜨지 않고요. 두 가닥 아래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쭉 지나가는 코들이 하나씩 보입니다. 이 아이들까지 같이 걸어서 뜰 거예요. 헤링본은. 같이 걸어서 뜨는 이유는 이 코를 걸지 않고 뜨면 앞에서 다 뜨고 앞에서 봤을 때 이 편물 사이에 구멍이 보이더라고요. 이렇게 세 가닥을 같이 걸어주시면 그 구멍이 메꿔집니다. 그래서 더 예쁜 편물이 나오더라고요. 이 세 가닥을 걸어주고 실을 걸어서 안쪽 면도 똑같이 실 빼온 다음에 쭉 키를 키워주세요. 그래야 이렇게 가지런한 코가 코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쭉 당겨주고 통과. 그리고는 아랫단에 있던 마커를 빼가지고 이제 이번 단에 이 단의 첫 코에 마커를 옮겨줍니다. 첫 코, 마지막 코 표시를 잘 해주셔야 헷갈리지 않고 코가 늘어나지 않고 예쁜 편물이 만들어지니까요. 자, 첫 코로 옮겨왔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뒤쪽에서 코를 걸어오는 것만 달라지고 똑같이 바늘 왼쪽 다리, 코의 왼쪽 다리에서 바늘 넣고 다음 코에, 다음 코에 이렇게 넣어줍니다. 바늘 넣어줄 때 코머리에 두 가닥, 그리고 코 편물 안쪽에 한 가닥, 이렇게 해서 세 가닥이 다 걸리고 난 다음에 실을 걸어서 쭉 키를 키운 다음에 세 가닥을 한꺼번에 통과. 이렇게 뜨고 겉면에서 봤을 때 하나, 둘, 세 가닥, 그리고 제일 왼쪽 거 걸고 다음 코에 바늘을 넣을 때 두 가닥 걸고 안에 한 가닥까지 세 가닥 걸고 실 걸어와서 쭉 짧은뜨기. 반복적으로 바늘 찔러 넣을 때는 무조건 겉면에서 왼쪽 다리 걸고 찔러 넣고 세 가닥 다 찔렸나 확인 한번 해보시고 걸어 나와서 키 늘려주고 이렇게 끝까지 여기 마커 마지막 마커 체크해 놓은 곳까지 쭉 다 뜨겠습니다. 자, 이 단의 마지막 코는 이렇게 다리를 걸고 이렇게 두 가닥을 놓고 뒤쪽에 보니까 지나가는 한 가닥이 보이지가 않아요. 그러면 그냥 두 가닥만 걸고 이렇게 빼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다 떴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빼뜨기 할 건데, 빼뜨기도 이렇게 마지막 이 다리를 걸고 할 거예요. 그 전에 마지막 코 떴던 마커를 여기 걸려있는 마지막 마커를 지금 뜬 마지막 코로 옮겨줄게요. 자, 이렇게 옮겨서 마지막 코 체크를 확실하게 해주고, 겉면에서 봤을 때 제일 마지막 다리에 걸어주고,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고 빼뜨기 합니다. 실을 걸어서 이렇게 슝 한꺼번에 다 통과해서 빼뜨기. 자, 그런 다음에 기둥코 착 세워주고 편물을 뒤집어 줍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겉면에서 봤을 때 왼쪽으로 기울어진 일 단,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이 단, 이렇게 홀수단은 왼쪽으로 기울고 짝수단은 오른쪽으로 기울고, 이렇게 왔다 갔다를 반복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헤링본 스티치가 만들어질 거예요. 자, 이렇게 기둥코 올려서 편물을 뒤집어 준 상태에서, 자, 첫 번째 코 저희가 마커로 야무지게 표시를 해놨죠. 이 자리에 그대로 바늘을 찔러 넣고, 이제 삼 단부터는 저는 홀수단도 두 가닥 찌르고 뒤에 지나가는 이 한 가닥, 이 아이들도 쭉 다 같이 떠주려고요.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이 뒷면에 지나가는 가로지르는 실이 하나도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두 가닥 그리고 지나가는 이 아이까지, 이 두 가닥과 이 아이까지 세 가닥을 걸어서 빼온 다음에 슝 키를 키우고 짧은뜨기. 그리고 이번 단도 마찬가지로 첫 단을 마커를 걸어줄게요. 이게 헤링본이 유독 첫 코 마지막 코가 모양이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걸어주고, 두 번째 코부터는 왼쪽 다리 걸고 찔러넣고 세 가닥 찔러넣고 빼오고, 이 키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. 모양의, 모양을 예쁘게 잡기에는 슝 같은 장력으로 비슷한 길이의 다리가 되어야 모양이 예쁘니까 지금 이렇게 당기는 아이가 이 키가 되거든요. 기울어진 코의 키가 되기 때문에 같은 장력으로 쭉 당겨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모양이 얼마나 예쁘게 나오는지는 당기는 장력 조절에 따라 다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늘리고 이렇게도 해보고 막 헷갈릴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뽑아와서 이 편물이 이렇게 바짝 붙어 있다가 여기 끝선까지, 이번 단의 끝선까지 바늘을 살짝 눕힙니다. 이, 이 상태 길이가 제일 예쁜 것 같고 제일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기준점이 있다 보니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뽑아와서 바늘을 헷가닥 까뒤집어서 이 끝선까지 이렇게 뒤집어서 길이를 맞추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. 즉 각자 개인, 개인적으로 어, 방법들이 다 편한 방법들이 생기실 것 같아요. 편하게 쭉 해주시면 되고, 이게 헤링본 편물은 너무 이렇게 말려서 너무 단단하게 뜨게 되면 코 모양도 안 예쁘고 뜨는 것도 너무 힘들거든요. 장력 조절 잘 하셔서 마지막 코까지 예쁘게 떠주세요. 자, 삼 단의 마지막 코까지 떴고요. 그리고 마커를 옮겨주고 옮겨주고 여기 첫 코로 빼뜨기를 할 거예요. 빼뜨기는 빼뜨기 할 때도 왼쪽 다리 걸고 첫 번째 코 사이로, 비교적 겉면에서 뜨는 것과 겉면에서 빼뜨기 하는 것은 좀 덜 어렵죠. 그래서 다리를 걸고 바늘 넣어주고 빼어서 주르르륵 그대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기둥코 올리고 편물 뒤집어서 아까 이 단 설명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뒤쪽에서 바늘 찔러주고 걸어 나와서 쭉 하고 첫 코를 마커로 표시하고, 자, 이렇게 짝수단 설명드렸던 것과 동일하게 쭉 떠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짝수 홀수는 이 단과 삼 단 설명드렸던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쭉 떠주시면 됩니다. 원하시는 길이까지, 아니면 내가 뭐 담을 카드 사이즈에 맞추시던지 어떤 원하는 길이까지 쭉 떠주시면 됩니다. 저도 제가 원하는 길이까지 떠서 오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카드 지갑을 제가 원하는 만큼 떠봤습니다. 저는 열 단을 떴어요. 이렇게 패턴이 다섯 개가 나오도록 총 열 단을 떴습니다. 자, 이렇게 빼뜨기까지 마무리하고, 어, 마지막 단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보고 싶어서 깔끔한 마무리는 되돌아 짧은뜨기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일반적인 짧은뜨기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되는 반면 되돌아 짧은뜨기는 말 그대로 돌아가요. 그래서 기준에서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진행 방향이 반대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원래 짧은뜨기라고 생각하면 이 코를 떠야 되잖아요. 왼쪽에 첫 번째 코를 떠야 되지만 되돌아 짧은뜨기는 오른쪽에 있는 마지막 코를 시작코로 할 거예요. 마무리하고 기둥코 올려놓은 상태고요. 여기서 마지막 코에 걸려있는 이 자리에 바늘을 찔러 넣고 실을 걸어 나와서 짧은뜨기. 그리고 마지막 코는 떴으니까 핀을 제거하고 그 다음 구멍에 바늘을 넣고 바늘을 넣고 실 걸어 나와서 짧은뜨기. 자, 지금 이번 단은 여기 뒤에 한 가닥 걸, 지나가는 이 실은 걸지 않겠습니다. 딱 V 모양 이 두 가닥만 걸어서 실을 빼오고 짧은뜨기. 다음 코도 찔러 넣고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. 이렇게 진행 방향만 반대로 돌려주면 이 더 입체적인 마무리가 가능합니다. 그냥 짧은뜨기랑 진행 방향 외에는 뜨는 방법은 똑같으나 모양은 더 입체적으로 이렇게 통통한 마무리를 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되돌아 짧은뜨기를 마지막 코까지 쭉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커를 걸어둔 마지막 코까지 되돌아 짧은뜨기를 해왔습니다. 그리고 실은 조금 여유 있게 잘라줄 거예요. 그리고 핀은 제거해 볼게요. 자, 돗바늘에 이렇게 실을 꿰주시고 여기 첫 번째 코 이렇게 되돌아 짧은뜨기 스티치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실고리가 보이거든요. 이 위치에다가 앞에서 뒤쪽으로 실을 통과시켜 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탁 당겨주시면 코가 이렇게 여며지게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뒤쪽에서 한 번 더 벌어지지 않게끔 마지막 코, 첫 번째 코, 코 이렇게 연결되게 실을 통과시켜 주시고 여미듯이 살짝 묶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묶여지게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저는 여기 되돌아 짧은뜨기가 스티치 뒤쪽이 조금 여유 공간이 보이거든요. 이 뒤로 저는 실을 숑숑 숨겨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실을 정리하고 잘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끝선이 조금 독특하게 톡톡한 카드 지갑이 만들어졌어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밈을, 여밈을 해줄 부자재를 끼울 거예요. 지금 저희가 열여덟 코, 열여덟 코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짝수코거든요. 짝수코여서 어, 아홉 코, 열 코 사이에 어딘가에 이 아이가 끼워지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번째 코 여기쯤인데 이게 그 뜨는 사람 손에 따라서 조금 코가 이쪽으로 기울지 이쪽으로 기울지 알 수 없어요. 기울, 기울어진 코를 보시면서 정중앙이다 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에다가 나사를 지금 헤링본 스티치의 마지막 단 아래거든요. 여기 꽂으시고 꽂아주시고 얘는 나사형이어서 이렇게 스크류를 잠가주시면 돼요. 이렇게 꾹 잠궈주시고 반대편에서 이것도 이 스티치 열 번째 단, 아홉 번째, 열 번째 단 사이에 이렇게 쑥 집어넣으면 돼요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제가 지금 빡빡하게 넣잖아요. 이렇게 빡빡하게 넣어주는 것이 좋아요. 이게 사용감이 생기다 보면 아무래도 여기가 좀 벌어지기 때문에 이게 여밈이 헐거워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원래 칠 밀리미터가 더 쑥 들어가는데요. 일부러 팔 밀리미터를 선택한 이유도 어, 이게 쓰다 보면 헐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빡빡한, 이렇게 빡빡한 사이즈의 스크류를 솔트레지를 선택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카드 지갑은 완성이 되었고요. 헤링본 스티치는 약간의 변형으로 좀 더 고급스럽고 너무 흔하지 않은 그런 스티치를 만들어줄 수 있어서 많이 사랑받는 스티치입니다. 새로운 스티치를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시도해 보시고 선물용으로도 너무너무 좋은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예쁜 카드 지갑 만드시길 바랄게요. 코나로 만드는 카드 지갑 만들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나만의 뜨개 시간 리네아가 함께 할게요.